중앙선관위 사무총장님을 대상으로 해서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의 공천 개입 논란이 연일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도 그 얘기가 주를 이루고 있고요. 관련돼서 새로운 사실들과 새로운 혐의들이 지속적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그리고 명태균 선거 개입 게이트에 대해서 공천 개입 초점에 맞춰서 사건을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게 조치가 언제 제거가 언제 다른 의원들은 다 나와 있던데 다 나와 있지 않아요.
이 게이트는 세 개의 선거, 세 개의 인물, 세 개의 혐의로 구축되었습니다.
이게 세 건 여론조사에서 지 마음대로
2022년 대통령 선거, 같은 해 국회의원 보궐선거, 2024년 국회의원 선거.
참 문제가 이게 이거 문제인데
등장인물로는 공천을 준 사람, 공천을 받은 사람, 공천을 알선한 사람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혐의로는 대통령의 정치자금법 위반, 명씨와 김영선 전 의원의 정치자금법 위반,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혐의입니다.
여론조사 공천 직역이나 뭔가 있어야 되는데
우선 첫 번째로 2002년 대통령 선거에서 윤석열 당시 후보가 명태균 씨로부터 여론조사를 무상으로 제공받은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입니다. 명태균 씨는 미래한국연구소와 시사경남을 운영하며 지난 대선 기간 무려 80여 차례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자체 실시한 여론조사 23회 중 조사 대상이 3,000명이 넘는 면밀조사도 9개나 포함되어 있고요. 그중 6회는 공표금지 깜깜이 기간 동안 진행되었습니다.
이거 경고했단 말이에요. 경고. 불법 여론조사.
명 씨는 윤석열 당시 후보에게 직접 수시로 조사 결과를 보고한 것으로 진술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고 정도로 지금 확인해봐봐. 여거다고 세 건이.
그런데 문제는 윤석열 캠프 측에서 여론조사 비용 3억 7,520만 원을 지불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관련 증언들도 녹취를 통해 발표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대선 회계보고서에 미래한국연구소라는 이름은 전혀 등장하지 않는 걸로 취재 결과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행 정치자금법상 정치활동에 소요되는 비용을 제3자가 부담하거나 지출하는 경우 채무의 면제, 경감, 그 밖의 이익을 제공하는 행위 등 모두 기부행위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기부되었다면 이 3,700만 원은 정치자금법을 위반한 것이죠. 만약에 소장님.
지금 법률적인 그 부분은 그렇습니다.
예, 법적으로 그렇죠. 두 번째로는 2022년 재보궐선거에서 나타난 윤석열, 김건희 대통령 부부의 공천 개입 혐의입니다.
앞서 명 씨가 제공한 여론조사 비용 3억 7천만 원은 3개월 뒤에 치러진 재보궐선거에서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공천 개입의 형태로 대가를 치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명 씨가 김영선 전 의원을 국회의원 후보로 공천하기 위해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에게 청탁한 정황이 여러 인물의 증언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명 씨는 평소 대통령 부부와 통화한 음성 파일을 주변인들에게 들려주면서 대통령에게 전화해서 따지니까 대통령이 나는 김영선이라 했는데 라고 했다. 윤핵관이 미는 사람들 물리치고 김영선으로 공천받아 왔다 등 취지로 윤석열 대통령이 공천 개입한 사실을 수차례 발언을 했습니다. 만약에 대통령이 나는 김영선이라고 했다라고 얘기했다면 그건 선거법 위반이죠.
네. 전제 조건으로 자꾸 말씀드리니까 제가 예.
만약에
법률적인 부분은 그렇습니다.
법률적으로 그렇지요. 예. 국힘 당직자 출신 인물도 명씨가 영남 지역에 여성 후보가 없다고 수차례 김영선 후보 공천을 요구하자 윤석열 대통령이 알았어, 내가 다시 알아볼게 라고 했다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김종양 의원께서 공천을 못 받으신 거겠죠. 아, 그래, 아니래요? 예, 뭐 그래도 예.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예. 예. 김건희 여사도 김영선 의원의 창원시 국회의원 공천에 적극적으로 개입한 혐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회계 책임자 강혜경 씨는 김건희 여사가 명태균 씨와의 통화에서 오빠 전화 왔죠? 잘 될 거예요 라고 말했다는 사실을 증언했습니다. 그것도 너무너무 많이 듣다 보니 제가 정확하게 기억을 한다라고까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천을 대가로 공천을 주었다면 그것 또한 선거법 위반이죠. 만약에 법리적으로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대통령 부분은 법률 해석상 그 기부행위 그러니까 금품수수 이런 부분들이 지금 문제가 된다고 하면 그렇게 되는 거지만 예, 지금 저 영부인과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김건희 예. 나중에 말씀하세요.
영부인과 같은 예, 아, 네, 즉
그 문제는 제가 질문한 게 아니니까. 예. 나중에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말씀하세요. 예. 세 번째로 원래 22대 국회의원 선거 관련해서 김건희 여사가 또다시 공천 개입 혐의가 있습니다. 김영선 의원에게 김건희 여사가 이런 제안을 했어요. 김해로 지역구를 이동해달라. 그러면 대통령과 맞춤형 지역 공약을 마련해 주겠다.
이러한 사실을 보았을 때 김건희 여사는 대통령과 이러한 사실들을 의논했고 서로 논의했을 거라고 추정되어집니다. 그렇더라면 대통령은 관련되어진 선거법을 위반한 혐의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김건희 여사는 사실은 이제 대통령인 남편의 권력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의 이제 국가 정무에 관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선거법도 포괄적으로 본다면 저는 김건희 여사도 공인으로 취급하고 이 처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은 부부로서 실질적으로 논의한 정황들이 나타났어요. 그래서 관련되어진 수사를, 조사를 저는 선관위가 해야 된다고 봅니다. 중앙선관위는 선거라는 것은 민주주의에 있어서 민주주의 제도의 가장 큰 근간이죠. 그죠? 선거제도가 없으면 민주주의가 아니죠.
네, 그렇습니다.
예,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기관이에요.
네.
중앙선관위는. 그런데 검찰이나 경찰이 이러한 수사를 적절하게 하고 있지 않다면 선관위는 민주주의 제도를 지키기 위해 나서서 수사하고 조사하고 해서 그것을 고발할 의무가 선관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고발을 해도 결국 수사기관이 저희의 판단에 좌우되지가 않습니다.
예, 그 고발을
예, 그것 때문에
제가 그 고발이라는 것이 검찰의 경찰의 고발만이 아니라 국민에게 고발할 이유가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선관위의 존재 이유예요. 오부요인으로 선관위원장을 넣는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 국민들께 본인들이 한 행위에 대해서 국민들이 수호해야 될 가치가 무너지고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 국민께 고발하고 국민들이 그것을 판단하게 해야죠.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 없는 게 저희가 최종적인 유권 해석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 부분들이 고발을 통해서
제가 선관위 보고
네.
결국 네,
유권 해석을 해서 판결을 내리라는 얘기를 한 게 아니고요.
정리하시 주시죠.
네,
민주주의를 선거제도를 온전히 보존하는
네.
네,
것이 선관위의 존재 의무고 국가가 선관위에 부여한 의무다. 그런 의미에서 검찰이나 공수처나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못하고 있거나 안 하고 있거나 제대로 국민께 알려지지 않는다면 그 사실을 알려야 될 의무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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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분까지는 이제 동의를 하는데 결국은 전제 조건이 저희 그 수사기관이나 뭐 다른 부분들의 기관들이 안 하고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해서 저희 보고 하라는 취지가 돼버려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답변하기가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
동의하면서 설명해 주시죠.
그래서 그렇게 되고 결국은 저희가 최종적인 유권 권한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조사를 해서 어떤 결과를 내더라도 수사기관이나 기소기관이나 법원에서 저희의 판단에 좌우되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고 또한 제가 생각할 때, 예, 제가 생각할 때 국민에 대한 그런 관계에 있어서도 그 저희들은 사전적 그 추상적인 판단을 하는 것인데 사전적이며 추상적인 판단을 하는 것인데 최종적인 유권 해석과 그 결론이 달라지면 그 또한 책임도 저희가 질 수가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정리해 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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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습니다. 총장님, 아마 지금 작금에 지금 거론되고 있고 위성곤 의원이 지적하고 있는 내용은 법률에 규정되어 있지도 않고 아마 일반적인 상식, 일반적인 그 사례하고 좀 상상하기 힘든 사례죠.
네. 네.
예. 법률에도 예측할 수 없었던 그런 사례이기 때문에 아마 총장께서 규정하기 굉장히 어려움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존경하는 조은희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주목해주세요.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뉴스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저희 채널을 보시면 다양한 경제 이슈들을 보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저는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해부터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정치권, 글로벌 이슈 맞물려서 폭등하는 이슈를 관심 가지셔야 된다. 투자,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 뉴스를 많이 보셨을 텐데요. 뉴스를 보셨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는지 기억나세요? 이슈를 투자 수단으로 어떻게 이용할 건지, 어떤 주식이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자연스럽게 몰리는지 생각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이슈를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국내, 국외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추천드렸습니다. 이번에도 2,000분 이상 알아가셨는데 한 달 동안 어떻게 됐을까요? 네, 말씀드린 대로 특정 시기 폭발적으로 오르면서 2배 가까이 큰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보고 계실 텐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 큰 이슈가 될 국내, 국외 이슈, 특히나 글로벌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 돈이 벌릴지 생각해야 됩니다. 제가 이번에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같은 방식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할 급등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주식으로 돈 버는 방식을 연습해 보시라는 겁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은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무료 추천 종목과 종목 분석 리포트를 공유받으며 우량주, 급등주 종목을 매도, 매수 시점을 정확히 잡아드리겠습니다. 시간은 심야 시간도 가능하며 언제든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종목은 10명의 전문가가 합의한 단 하나의 최종 종목이 나갑니다. 처음 받아보시는 분은 발송드린 종목을 바로 매수하시기보단 어떤 종목인지, 종목의 수익률은 어떤지 일주일 지켜보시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이벤트는 무료이며 문자 한 번에 작은 변화가 기회로 변해 큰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놀라운 과정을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010-2560-9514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010-2560-9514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 있는 것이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